자, 자 이제 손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손재주는 아까 전에 형태력이라 그랬잖아요. 그릴 수 있는 능력, 형태력. 맞죠? 이거 소묘라 그랬고, 그 미술하는 애들은 소묘, 대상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요거를 그린다면 요거를 그릴 수 있는 능력이 형태력이라 그러고 소묘라 그러고 막 대상이라 그러고 요걸 관장하는 게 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아까 전에 그 이건 사투리인데 눈을 참 감으시고 다 이렇게 조용히 감으시고 음, 좀 있다가 자, 눈을 떠보시고 저 컵을 바로 보십시오. 컵을, 저 컵을.
음.
자, 컵을 보면 이 컵은 딱 세 개로만 이루어졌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걸 그리실 때 이 컵이 있잖아요. 딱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 아니, 세 개.
그 그림자
자, 그림자 나왔습니다.
명암,
손잡이하고
어, 손잡이 나왔습니다.
안에 이제 음, 그
조요? 형태.
손잡이,
동그란 거.
명암.
동그라미, 명암 여러 개 나왔네. 동, 형태,
형태.
아니, 아니.
동그라미, 동,
반사광. 아까 말한 그거 말한.
반사각
아는 거 다, 그런 거 다 <laughs>
다 나왔네. 세 개 넘었어요. 세 개 넘었잖아요. 놀라지 마세요. 저 애를 점, 선, 면으로 보는 거예요.
아, 점선면.
자, 점선면으로 보는 거예요. 이, 이게 손재주의 가장 이게 그리는 대상의 원리라고 합니다. 점선면이에요. 자, 이걸, 이걸 보셨잖아요. 이거 지우개잖아요.
음,
지우개로 보는 게 아니라, 음, 점선면으로 돼 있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아시겠죠?
점이 어디 있어요, 근데? 아, 딱, 아, 이런 점? 아,
자, 점이 어디 있냐면 요게 이렇게 보면 끝에 점이 있잖아요.
네. 네, 아,
자, 점이 있잖아요. 이 점,
못, 모서리?
아, 아,
점,
저?
그러니까, 어.
점, 이 점이 있잖아요. 이게 선이 이렇게 가다가 꺾이잖아요.
네.
예.
이 점이 있는 거예요.
아,
점과 점 사이를 연결하면 선이 되는
선.
선.
거예요. 이게 점이라 그러고 이게 선이라 그런 거죠. 자, 선에는 수많은 점이 있는 거예요. 맞잖아요.
네,
점이 선에 수많은 점이 있고 그 중에 양 끝에 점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자, 그러면 점을 두 개를 찍고 여기 점을 두 개를 찍고 요 점 찍고 요게 점 찍고 이게 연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자, 이 밑에 점이 하나 있죠. 점을 찍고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
또 점을 찍고 점을 찍고 연결하고 이래 하면 사각형이 되는 거죠.
음.
됐죠? 자, 그리고 선과 선 사이. 자, 자, 선과 선 사이잖아요.
네.
이게 뭘까요?
면,
면,
이게 면이에요.
아,
무조건 여기 보시면 여기 선이잖아요.
네.
이 선이잖아요. 뭐 이런 많은 주름이 있잖아요.
네.
내가 임의로 선과 선을 잡으면 그 안에는 무조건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맞잖아요. 내가 여기 요게 선을 잡고 요걸 선을 잡으면 요 사이는 무조건 면.
면,
요게 선을 잡고 요게 선을 잡으면 무조건 면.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애가 어, 지우개라 보지 마시고
점선면,
점선면으로 봐라.
점선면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점은 어떻게 생기냐면은 인문학은 아닙니다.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기울기가 바뀔 때 생기는 거예요. 점은.
음,
맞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딱 점이 하잖아요.
음,
그런 다음에 선 두 개가 부딪힐 때 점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보면 인문학적으로 인연이라 보시면 돼요.
응?
내가 이렇게 살아가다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와 마주쳤잖아요.
응? 응.
그게 점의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음,
이게 어떻게 하다가 선생님 제가 여 와 있는 것도 선으로 인생이라는 선을 가다가 부딪혔기 때문에 여기 만난 거잖아요.
음,
네.
그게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자, 기울기가 꺾일 때 두 선이 만날 때 이 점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선은 직선하고 이 곡선이 있습니다. 맞잖아요.
네.
자, 직선은 남성적이에요. 이게 고속도라, 고속도로로 보면 되고 남성적이고 배타적이에요.
음,
자, 직선은 말했죠? 고속도로고 남성적이고 좀 배타적이에요. 모든 게 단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장, 단, 장단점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여성은 국도예요. 구, 아, 이거 곡선은
곡선은 여성,
음,
여성적이고 어 그리고 포용적이에요. 국도고 여성적이고 포용적인 개념이 있는 거예요.
음,
개념으로 따졌을 때는.
음,
선은 두 종류가 직선과 곡선이 있다. 그리고 명품은 직선일까요? 곡선일까요?
곡선,
곡선,
명품?
어, 명품의 브랜드를 보시면
곡선,
집에 명품이 없으신 모양이네요.
네, 없습니다.
네. 직선!
<laughs> 직선이에요.
어,
음.
자세히 보시면 명품은 직선, 왜냐하면 근위적이잖아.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건물이나 이런 거 구하실 때 곡선보다는 직선이 낫습니다.
음.
직선에 약간 곡선을 겸하는 거죠.
음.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고요. 자, 선과 선 사이가 면이라 그랬잖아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를 패턴화라 그래요.
패턴.
네, 패턴화.
패턴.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 패턴화를 가지고 미래를 예언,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패턴화예요.
음.
웃기죠?
음.
음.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거는 나중에 기회가 돼 문학적으로 많은 예언가들이 어떻게 예언을 하냐면 패턴을 가지고 했는데요.
네. <laughs>
그러니까.
자, 선과 아까 말씀드린 선과 선 사이가 면이잖아요. 패턴을 해야 돼요. 자, 그림을 그리실 때 내가 머리를 그리잖아요.
음.
그러면 제일 외곽에 선이 하나 있잖아요.
네.
여기 이렇게 선이 있잖아요.
예.
이렇게 감싸, 머리를 감싸잖아요. 선으로 감싸져 있잖아요. 근데 이 면 안에 머리카락 이 하나가 수백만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머리를 어떻게 그리냐면 요렇게, 아, 뭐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머리카락이 이렇게가 몇 개만 그려주면 돼. 그걸 패턴화라 그래.
음.
음,
면은 패턴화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식물을 보면 면인데 내가 선을 잡고 면을 만드는데 되게 복잡하잖아요.
음,
음.
단순화시킬 수 있는 패턴화를 하시면 돼요.
패턴화라고. 음,
됐죠? 자, 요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론이라 보시면 돼요.
음.
자, 이제 컵을 보시고요. 컵을 보십니다.
어.
컵을 보시면 자가 점선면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위에가 뭐가 있습니까?
곡선,
동글동글한,
원.
예.
곡선,
동글동글한 이런 면이 있는
면.
면,
거예요.
예.
자, 요게 면이 있는 거예요.
예, 예. 둥근 면.
맞죠?
예.
면은 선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예.
그죠?
예.
선은 점으로 되어 있잖아요.
예.
여기다가 동서남북의 점 네 개를 찍어 주십시오. 자, 이게 아닙니다.
동그라미 먼저 그려갖고.
여기 보면 이게 동, 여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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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 개를 찍어 보십시오.
그냥 상상으로 찍어.
그러니까 저, 저 기준에서 찍으면 되는 거죠.
상상으로.
네네네. 쌤 기준으로 다
그 지금 보이는 게 다 틀리잖아요.
응, 응.
틀리는데 윗면은 같아.
우리가. 예.
그래서 쌤 점 네 개를 찍는데, 음, 점 네 개를 한번 찍어 보이소.
네.
지금 여기 스케치에다가
네네네. 뭐 작게도 동글동글 확실하게 점을 완전히 그 맞습니다. 이렇게. 왜냐면 연하게 하면 자신감이 없다는 거예요. 못해도 진하게 그려서. 그래서 그 사람의 심리 상태가 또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점과 점 사이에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잖아.
음.
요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냥 요렇게. 틀려도 됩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틀려도 돼요. 어이? 맞습니다. 이렇게. 음.
네.
자, 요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되게 원 같잖아요. 자, 이게 보시면 약간 이게 좀 원이 좀 찌그러지고 그렇고 요거는 좀 원같이 보이잖아요. 예술적 감각은 요런 데 있어요. 요런 분들이 눈재주, 눈재주, 머리재주, 마음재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너무 이렇게 정확하게 그리는 사람들은 손재주에서 <laughs> 눈재주로 올라가지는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원래 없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다는, 아니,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제 훈련돼야지. 네.
예. 자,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이게 그 컵을 만지는 위 보시면은 선일까요? 면일까요? 윗면을 마, 만져 보시면 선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윗면을 이렇게 뭐 이렇게 만지면 손이 비잖아요.
면이겠지. 음.
네,
근데 안 빈다는 말은 면이잖아요. 근데 패턴화라 그랬잖아, 아까 전에.
네, 네.
그러면 이 패턴은 선을 따라가는 선이 있다는 거잖아요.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렇지.
이게 패턴화라 보시면 돼요.
음, 요렇게 이, 이것도
그냥, 그냥 그리면 그, 어.
아,
면이라는 거잖아.
요 윗면이라는 거죠. 윗면에 이렇게 그 요걸 따라가는 선만 그리면 되는 거죠.
예.
안에다 그래도 되는 거야?
안에도 그려도 되고 바깥에도 그려야 되고, 안에 그리면 소심하다 뭐 표현할 수도 있고 <laughs> 이렇게.
아, 음.
이게 참 잘하십니다. 자, 선생님도 한번 그려보십시오.
패턴아.
음, 패턴화가 중요해요. 선생님, 이 패턴화가 실력이에요.
음, 실력이 없다, 나는.
음. 아니, 없어도 괜찮습니다.
보니까.
자, 이렇게 그렸죠? 그래서 지우면 안 돼요. 점을 찍어서 무조건 그 선으로 가야 돼.
네.
근데 이게 안 맞다고 지워버리면 이 손재주밖에 머물지가 않는 거죠. 자, 그러면 옆으로 보십시오. 여기 옆에를 보시면, 자, 옆에가 뭐가 있습니까? 선이 있잖아요.
선.
선이 있으면 선은 양쪽에 점이 있다는 얘기잖아.
예, 예.
자, 요게 이렇게 점을 찍고, 자, 아래에 점을 찍는 거예요. 근데 위에 점이 위에 점보다 왼쪽에 있는지 바깥쪽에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예? 위에 점이요? 그래.
여기에 위에 보시면 위에
예.
음,
점이 선이잖아요.
예.
그럼 위에 점도 있고 아래 점이 있잖아요.
네,
예.
아래점이 위에 점보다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알 수가 없을 경우가 있잖아요.
아,
네.
예.
어떻게 확인을 할까요? 이거는 우리 봤을 때 요거보다 안쪽에 있잖아요.
비율? 예. 응?
그죠?
예.
그죠?
안쪽에.
안쪽에 있잖아요. 근데 이걸 모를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확인을 할까요? 요거보다 이게.
어, 어, 저기 어떻게 안쪽에 있는지
어, 어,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 비율을 보면 아는 거 아니에요?
확인한다고?
음, 아니에요.
아니, 손가락.
면에,
선을, 선을 그어야 되나?
아니,
아니다.
아니, 빛!
그럴 때 도구용이라고 있어. 도구용. 도구용이라. 도구용이라는 것은 연필, 지우개, 뭐, 이, 뭐
아,
아, 요거,
이쑤시개, 어. 선생님이 요 디자인 하는 사람, 네네.
내가 아까 이랬잖아. 내가 손가락으로 이래.
가서 한쪽을 감고 막 이렇게 조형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럴 때 도구용인데 우리 가장 많은 게 뭡니까? 연필하고 지우개예요.
연필.
연필을 지우시고, 아니, 연필을 잡으시고, 자, 요걸 때 수직을 세워 보십시오. 요렇게. 자, 이렇게 수직을 세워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수직을 세웠죠. 그런 다음에 멀리서 이 공중에 눈 한쪽을 감고 여기다가 맞춰 보세요. 여기다가 이 점을. 어, 어, 요, 요, 여기 수직을 세워가지고 요, 요 점이 요, 여기를 맞춰야죠.
거울.
그럼 멀리서, 자, 멀리서, 자, 멀리서 이렇게 공중에서 눈을 한쪽 감으시고 점을 여기에다가 맞춰보세요. 그 점을. 그럼 아래점이 어디 있습니까? 안쪽에 있죠.
안쪽에. 안쪽에.
아, 그 놈이 이 점보다는 안쪽에 있구나. 이게 수직을 내렸을 때 안쪽에 있다면서 점을 안쪽에 찍으시면,
아, 그럼 티비 볼 때 이 미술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게 그러면 이거 보려고 하는 거네요.
도구,
네네네. 요거 보려고 그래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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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리고 나중에 도구 이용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눈 두 개이기 때문에 착시가 있거든요. 도구 이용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런 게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점, 여기 점을 찍고 내리시면 돼요. 점 두 개를 찍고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여기 점을 두 개 찍고 이렇게 이렇게 내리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됐죠? 그런데 아니, 이게 잘한다니까요.
난 밑에다 찍어놔.
자, 똑같이 그리면 어, 그냥 내리면 돼.
그냥 내려주란다.
이, 자, 이게 보시면 솔직히 요 잔하고 요 느낌이 안 닮았잖아요. 그죠?
네.
그잖아요.
전혀.
저, <laughs> 아니, 저, 전혀 안 닮, 저런 분들이 그림이 맛이 있는 거야. 그 민화는 잘 그리면 맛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나 너무 못해.
잘하고 있어요. 선생님, 요거보다 좀 길죠?
네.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선이잖아요. 양쪽은 잡혀져 있는데 아래의 점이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여기 아래 점이 있을 거잖아.
네네네.
요 놈보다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냐면 그것도 도구 이용해 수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평. 자, 이렇게 수평을 잡아보세요.
수평을 한 다음에 요게 이, 아, 요 점을 맞춰 보십시오.
음.
그, 이게 요렇게 해가지고. 그럼 요게 가가지고 요 점을 맞추면 이 점이 위에 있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했어, 엄마?
이게,
아니, 엄마. 이게 수직을 엄마가 우리가 여기 점을 네 개 찍었잖아.
음,
엄마 기준에서 요렇게 요렇게 찍었으면 이제 그림을 그렸어.
응.
그럼 요거랑 요거랑 해야 되는데 요거랑 요거랑 눈으로 볼 때 각도가 틀리잖아.
음.
근데 이제 각도가 틀린 건 눈으로 보이지만 확인하기 위해서는 엄마가 수직을 세워서 요렇게 연필을 대보면 요거보다 연필이 많이 남잖아.
수직을 세워요. 응.
그러니까 이 점이보다 이 동그라미 밑에 아래점이 안으로 가잖아.
아, 안으로 가나?
그래서 안에 그린 거잖아.
그 잘했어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 이 부분은.
응.
그러니까 여기도 점이야, 이렇게 양쪽에. 근데 요게 이걸 연결하려면 원래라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눈으로 볼 때는 요렇게 생겼잖아.
요 이제 가운데 점을 보는 거지.
응, 여기.
그렇지.
그럼 요
응.
그 이 수평을 하는
가운데 점을 보려면
응.
거예요.
수평을 해야 되는데 엄마 처음 찍은 이거 이거 양쪽에 찍은 거를 기준으로 해보면 요게 밑에 더
수평. 그래서 이걸 도, 도구용이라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여기다 이제 약간 밑으로
떨어지잖아. 그럼 더 앞에
밑에도
해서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잖아.
해가지고 그래서 연결해
점을 정
이해했어?
주시면 돼요.
그럼 앞에 나왔으니까 요렇게 되는 건가?
그렇지.
그렇지. 요거,
동그랗게 이제 그려주는 거지. 이렇게.
요걸 도구용이라는데 도구용 연필을 해서 수직 수평을 맞춘다고 보시면 돼요.
응.
그래서 눈으로 보고 눈으로 보면 헷갈려서 못하죠. 복잡하면 요 점이 안에 있는지 바깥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연필로 가지고 수직 수평을 맞춰 하나 눈을 감으면서 요렇게 이렇게 하시면 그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멀리서 공중에서 요렇게 멀리서 요렇게
이렇게 한쪽 눈을 감고
도저히 안 되겠는데.
한쪽 이렇게.
감고 얘- 얘를 이렇게 맞춰보는 거예요. 요렇게 내한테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네. 자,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도구, 아니, 도구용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옆에 보면 손잡이가 있잖아요. 손잡이가. 손잡이가 옆에 보면 이 시작되는 점이 있을 거, 원래는 이렇게 갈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갈 거잖아요. 그러면 요 점이 있고, 뭐 요 점 하나 있고, 요 있고,
가운데. 예.
꺾이는데 맞지?
뭐 요런 게 꺾일 때마다 점을 하나 찍어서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틀리게 그려요. 똑같이 그리면 재미없습니다. 자, 시작점.
그러면 이게 손잡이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네. 처음에는 이렇게, 선생님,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패턴화가 돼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가, 요렇게 하고, 요렇게, 여기서 요 점을 찍어가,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 이게 되는 거예요. 손잡이가 되는 거죠.
그럼 막 한 개를 먼저 그리고 또 안쪽에 또 점을
그렇죠. 선을 먼저 그리고, 그 맞은편에 있는 점을 이용해 선을 그리고 면을 이제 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음,
맞습니다. 이게 요렇게 그려주세요. 요 들어와야 되는데 요렇게 손잡이니까.
자, 이게 이 면의 패턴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개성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여기를 하고 여기랑
음. 눈, 음. 근데 요 같은 경우는 그냥 손잡이니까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도 되는 거예요. 똑같이.
여기서
그리고 요렇게 따라가게 요렇게 그리면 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약간 위로.
음. 자, 선생님 여기 보시면 요, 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컵이 아니고 저거는 무슨
뭐 스프 <laughs> 민화 같아요.
미나갔네.
자, 이게 보시면 요게 패턴화라고 보시면 우리 눈에는 뒤에도 위에 면도 보이고 앞쪽 면도 보이잖아요. 그 놈을 보고 나는 이렇게 패턴화를 시키면 그게 민화고 그림이라 보시면 돼요. 이게 잘 그리는 의미가 눈재주가 높아지면 손재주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 그리는 손재주는 점선면만 알면은 모든 그림을 그릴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손재주가 점선만 보면은
네네. 자, 요거, 요거 그리실 때 폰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점선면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점 찍고 점 찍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선으로 연결되면 그게 무조건 면이고, 면은 복잡하면 자기 개성 있게끔 거기에다 패턴화를 시키면 됩니다.
음.
어, 그런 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한 개만 더 그리고 그러면 요거를 한번 더 그리고 그러면 이제 민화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저거 할까? 저거 밀감 껍데기 할까? <laughs> 자, 밀감 껍데기. 자, 요거. 자, 요거를
너무 어려운데.
아니다, 아니다.
점, 선, 면으로
제일
요게 자 보시면 점 찍고 점 찍고 점 찍고 하는 게 요게 점을 한번 찍어 보십시오. 자, 여기 점을 하나 찍고 여기 점을 세 개를 찍어 주십시오.
잠깐 어디 어디 좀 찍으라고요? 꼭대기.
요게 하나, 둘, 셋, 어.
자기 기준에서.
그리고 연결해서 점을 찍고 연결하시면 돼요.
하나,
음. 자, 복잡한 면은 그냥 패턴화를 시키면 된다 하시면 돼요.
셋,
음. 자, 그럼 요거는 어, 요 정도 해가지고 하면 되겠죠. 이제 실습을 하도록 할게요.
넷.
요거 그림 보여줘야 되나? 선생님 잠깐만요. 요거를 자, 컵을 점, 컵을 점선면으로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잘 그렸네.
나는 이렇게인데.
자, 그 선생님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저쪽으로 그랬구나.
네. 음. 자, 이렇게 컵을 눈에 보이는 밖의 세상을 점을 찍고 선으로 연결되고 연결하고 면은 패턴화를 시키면 됩니다.
음.
저, 저는 대표적인 손재주 <laughs> 케이스.
네. 자, 쌤도 한번 보시고, 어, 어, 이렇게.
저는 대표적인 손재주 케이스.
잘했죠? 어. 약간 그거 하여튼 컵이 단실하고 좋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laughs> 아까
그냥 줬대.
어,
전에 보여준 게,
땡!
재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밀감을 그리고 이제 스케치는 끝내도록 하고요.
<laughs>
자, 눈 밖의 세상을 보이는 모든 것은 점선면으로 생각하시고 그릴 때는 점선면으로 어, 생각하셔가지고 점을 찍고 점을 찍고 선으로 연결하고, 그리고 선으로 연결된 면은 패턴화를 시켜서 스케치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